안녕하세요. 글로벌이코노믹 연예뉴스 아나운서 양새아입니다. 날씨가 많이 따뜻해짐과 동시에 건조해졌는데요. 이 건조함을 촉촉하게 적셔줄 연예뉴스를 오늘도 제가 준비해봤습니다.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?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안소니 앤 조 루소 감독이 현지 시간 십육 일 영화의 스포일러에 관한 성명을 트위터에 통해서 발표했습니다. 전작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와 마찬가지로 이번 작품에는 철저한 비밀주의가 취해지고 있는데요. 그러나 현지 시간 십육 일 작품의 중요한 스포일러를 포함한 GIF 화상이나 짧은 비디오 영상이 에스엔에스상에 유출됐다고 미 씨엔비씨사가 보도했습니다. 전 세계 팬들이 혼란을 겪는 가운데 루소 감독은 엔드게임 스포일러를 그만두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장문의 성명을 트위터에 올렸습니다. 감독은 성명에서 우리 두 사람은 삼 년간 엔드게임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과 함께 영화가 놀라움과 감동의 결말을 보는 것을 유일한 목적으로 임해왔다라고 코멘트를 했습니다. 그리고 시리즈를 사랑해온 팬들에 대해 곧 공개되는 엔드게임을 보셨을 때는 부디 타인에게 영화의 내용을 공개하지 않도록 부탁한다고 침묵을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달라고 강력하게 호소했습니다. 이 성명은 미 디즈니나 마블 스튜디오의 공식 트위터에도 투고되고 있습니다. 크리스 헴즈워스나 마크 러팔로 등 캐스트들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게시하고 있는데요. 공개가 얼마 남지 않은 이번 작품이 스포일러 없이 무사히 공개되기를 바랍니다.